안녕하세요. 주린센터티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오일 화요일 녹화방송 시작합니다. 오늘은 채널 소개를 생략하고 최근 아동학대로 숨진 정인이 이야기를 잠깐 할까 합니다. 저는 티비 프로그램 중에 그것이 알고 싶다 애청자인데요. 저번 주 일월 이일 방송분은 일부러 보질 않았습니다. 아동학대를 다룬 주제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저는 그런 뉴스나 관련된 프로그램을 보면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고 계속 마음이 안 좋기 때문에 잘 보질 않습니다. 그런데 월요일에 실시간 검색어에 올라오면서 저도 우연히 보게 되었고 아이가 아동학대로 숨졌다는 내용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어른들이 저런 일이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 어떤 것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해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개인의 끝없는 욕심과 이기심이 어린아이를 죽이는 괴물로 만들어내는데 일조한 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우리는 인간이기에 공동체 생활을 해야 하며 타인을 존중하고 배려하고 약자를 보호하며 살아갑니다. 어린 시절부터 여자, 노인, 어린아이는 가장 보호받아야 할 첫 번째 대상이라고 배웁니다. 이런 인간의 기본적인 것조차 점차 사라져가는 현재 그 책임에서 우리 기성세대들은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저부터도 반성하게 됩니다. 서로 조금씩 배려하고 내가 가진 부를 조금이라도 어려운 약자에게 양보할 수 있는 그런 행동, 그런 작은 것들이 하나둘씩 모여 큰 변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런 변화들로 이루어진 살만한 세상을 다음 세대에게 물려주는 것이 공동체 삶을 사는 인간으로서 또 기성세대로서 가장 기본적인 고민이자 의무가 아닌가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려 봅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진심으로 빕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개인 투자자들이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하는 종목을 세 종목 선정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내 자산에서 큰 비중으로 매매할 수 있는 좋은 종목들을 선정하였으니 참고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한 종목이라도 매수를 고려해 보신다면 올 한 해 주식농사에 도움이 되실 듯 합니다. 아직 증시순환매가 오지 않은 산업군 혹은 수년간 하락 추세를 멈추고 올해 상승할 수 있는 산업군에서 한 종목씩 선정하였는데요. 주린이분들은 종-, 이 종목들로 일 년 주식 농사를 지으시면 되고 나머지 잔돈으로 다른 종목에 투자하시면 됩니다. 지금 선정한 종목들은 언택트, 전기 수소차, 건설 부분에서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는 종목들인데요. 바로 카카오, 현대차, 대우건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대가 되는 산업군 중에 이차전지 관련주는 이미 이 차 상승 중이며 그린 뉴딜 관련주 중 풍력 관련주들은 시가총액이 그렇게 크지 않아 적은 소액으로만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는 주력주가 될 수 없습니다. 내 계좌에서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주력주는 반드시 대형주가 되어야 하며 상승 여력이 충분히 있어야 합니다. 대형주에 많은 비중으로 투자해야 하는 이유를 예전에 코스피 지수를 설명해 드릴 때 말씀드렸습니다. 이때죠. 일 차 상승 이후에 조정 중이었을 때입니다. 방금 언급해드린 세 종목, 즉 언택트, 전기수소차, 건설산업군에 포함된 종목이 아니더라도 이천이십일 년도 내 계좌의 주력주는 지금 여기 보여드리는 이 종목, 이 산업군들에 포함되는 종목이 되어야 합니다. 이차전지는 이미 이 차 상승을 시작했으므로 이렇게 한번 제외시켜 볼게요. 언택트, 전기 수소차, 파이브지 업종은 이 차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업종들이고요. 건설과 조선은 수년간의 하락을 끝마치고 상승 전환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며 업황이 개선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래 그린 뉴딜주 및 자율주행도 이 차 상승을 준비하고 있지만 시가총액이 크지 않아 우리, 자, 우리 자산을 큰 비중으로 투자, 투자하기에는 적절하지 않기 때문에 적은 비중으로만 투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로나 관련주들은 이미 많이 상승한 종목들이 대부분이므로 신규 진입을 하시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잘 보세요. 그러면 카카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는 이미 여러 번 우리 채널에서 다뤘던 종목입니다. 수익 구조가 매우 좋으며 신규 사업들로, 신규 사업들이 흑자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신규 사업이나 카카오가 영위하고 있는 산업이 현재 산업, 산업 성숙기인 캐시카우의 영역까지 도달하진 않았기 때문에 상승할 여력이 충분하며 차트상 네이버보다 훨씬 더 좋은 흐름으로 보입니다. 차트를 이렇게 한번 보시면 이 부분을 돌파할 때 새로운 신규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 조만간 돌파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완벽히 돌파하지 못했지만 어제 터치를 했기 때문에 저는 매수를 하였습니다. 증시순환매가 올 때 아직 이 차 상승을 하지 못한 언택트, 파이브지, 그린 뉴딜 수혜주, 자율주행 관련주 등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언택트 관련주가 오를 거라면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는 네이버를 사야 수익률이 높은 거 아니야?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지만 네이버를 보시면 제대로 된 반등 없이 계속 하락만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쭉 빠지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주린이 분들이 가장 초보적인 실수를 하는 것이 주식의 바닥을 예측하는 것입니다. 진바닥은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접근하는 것은 너무 일차원적인 접근 방식입니다. 그래서 상승 추세로 전환을 어느 정도 확인한 후에 매수해야 합니다. 카카오는 현재 증시순환매가 올 것이며 단기 차트상 매수 타점이 나왔고 기업의 업황, 내부적인 또 외부적인 상황이 좋기 때문에 이십일 년 내 계좌를 풍성하게 해줄 첫 번째 종목으로 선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제가 매수하였습니다. 다음 관심, 관심 종목 리뷰할 때 포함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현대차입니다. 현대차는 수소차, 전기차 관련주이며 현재 그린 뉴딜 정책과 방향성을 같이 하는 종목입니다. 월봉으로 보시면 여기 큰 상승 후에 일자 조정을 받으며 밀리지 않으면 여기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천이십일 년이 아니죠. 이천십이 년 오월 고가인 이십칠만 이천오백 원을 보러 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월봉으로 밀리지 않고 조정을 잘 받고 있습니다. 최근 일봉을 보시면 박스권을 탈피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한 번 더 밑으로 이렇게 조정을 받는다면 줍줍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쉽게 빠질지는 모르겠네요. 현대차 차트와 비스-, 흐름이 비슷한 차트, 어떤 것을 예로 들어드렸죠? 기억 안 나시나요? 제가 엘엔에프 말씀드렸잖아요. 월봉을 이렇게 보시면 이때쯤 똑같이 큰 상승 이후에 일자 조정을 받고 있었습니다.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준 후에 박스권을, 요 박스권을 돌파한다면 십팔 년 유월 고점인 오만 삼천오백구십팔 원을 만나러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후에 그 가격을 보러 갔고 지금은 돌파해버렸죠. 돌파해서 날아가 버렸습니다. 현대차, 엘엔에프 둘 다 제가 매수한 종목은 아닙니다만 월봉상 같은 자리에서 지인에게 추천한 종목입니다. 엘엔에프는 큰 수익률을 달, 달성하시고 매도하셨고 그 금액으로 똑같은 자리에 현대차를 매수하셨습니다. 저도 현대차를 매수하고 싶은데 지금은 예수금이 없습니다. 자, 다음은 세 번째 대우건설을 보시겠습니다. 우리 채널에서 처음 소개하는 종목인데요. 최근 건설이나 조선업 또는 금융업 쪽, 금융업 쪽에서 수년간의 하락세를 마치고 상승 전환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관련 업종들을 월봉과 거래량을 살펴보면 역대급 거래량을 터뜨려주면서 전고점을 돌파해주면서 우상향하고 있는 그림으로 차트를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건설, 건설주들 중에서는 대우건설을 선정한 이유는 최근 대형 수주 뉴스가 나오기도 했지만 최근 터지고 있는 거래량들 때문입니다. 예전부터 건설 대장주인 현대건설도 나쁘지 않습니다만 최근 흐름으로 봐서는 대우건설이 좋아 보입니다. 일봉으로 보시면 이 구간을 완벽히 돌파해 주었고 또 주봉으로 보아도 이 구간을 완벽히 돌파해 준 모습입니다. 매수 타점을 사실 이, 이쯤에서 제가 잡아드리려고 했는데 일 차 매수 타점은 이미 지나가 버렸네요. 하지만 월봉으로 보시면 쭉 당겨서 볼까요? 아직도 바닥권입니다. 매수 기회가 얼마든지 남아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단 이것이 단점이 되기도 합니다. 아직도 바닥권이라는 말은 반대로 말하면 아직까지 상승 전환을 완벽히 하지 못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런 이유에서 대우건설, 카카오, 현대차 세 종목 다 좋지만 주린이 분들은 대우건설보다는 카카오나 현대차를 매수하시, 매수하시는 것이 더욱더 좋아 보입니다. 대우건설은 조금만 더 가격이 올라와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이천이십일 년도 내 계좌를 풍성하게 해줄 세 종목을 살펴보았는데요. 상승 재료와 차트적인 근거가 탄탄한 이런 대형주 한두 종목으로 일 년 주식 농사 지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잔돈, 잔돈으로 저와 같이 재밌게 다른 종목으로 용돈벌이를 하시는 겁니다. 이러면 마음 편하시겠죠? 초단타로 스캘핑 하시는 분들은 호가창을 집중하며 자주 볼수록 수익률을 높, 높일 수 있지만 눌림목 매매, 스윙 매매를 기, 기반으로 하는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호가창을 자주 안 볼수록 수익률이 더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중간에 팔아주, 팔고 싶어지는 순간이 엄청 많거든요. 그리고 영상 끝마치기 전에 다시 한번 잊지 마시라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내 주력 종목은 이 안에 있어야 합니다. 웬만하면 지금 소개해드린 세 종목 위주로 계좌를 구성하시기 바랍니다만 개인적인 생각이 조금씩 다를 수 있기에 위 세 종목이 별로 마음에 안 드신다면 아직 순환매가 오지 않거나 현재 주목받고 있는 종목군 중에서 내 자산의 큰 비중을 투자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고요. 신축년 올 한 해 건강하시고 돈도 많이 버시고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